그리고 어, 여기 팔 번에 요 바구니 같은 경우는 술이랑 음료수, 라면, 햇반 요 네 개는 추가 금액이 들어가세요.
네. 아,
그래서 드시고 나서 어, 팔 번 내용처럼 빈 병이나 빈 라면 봉지, 빈 햇반 같은 거는 여기 바구니에 담으시고 나가실 때 카운터로 바구니만 보시면은 계산 한꺼번에 해드릴게요.
네.
쓰레기는 여기다, 그리고 종이껍질 같은 것도 여기다 버리시면 되시고요. 테이블당 접시 두 개만 가셔서 조개 담을 그릇, 사이드 메뉴 담을 그릇 정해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되세요.
음,
조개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고기나 사이드 메뉴는 여기.
네. 저희가 굽는 거죠?
네네네. 여기는 다 셀프나 이제 그런 컨셉으로 하는 거라서 여기 수저랑 이 사이드 메뉴 좀 바꿔 드시면.
네. 네.
소라도 이거, 이거 이, 이 조개는 한- 안 갖고 갔지. 이것도 무슨 것 같은데?
어, 가리비도 구웠나?
어, 가리비.
이것도 가지고 왔어. 가리비 하자.
그래, 가리 이것도 네 개 더 하자.
하얀 건 뒤집으면 그 색이야?
어, 맞아.
봐봐, 뒤집어봐. 아, 그래?
어.
아.